시인의 밤낚시. 시 민만규, 낭송 박영애. 먼 산 산마루 솔가지에 달빛 한 줄기 걸어두고 쏟아지는 별빛을 쓸어 모아 잔잔한 호수 위에 은하수를 만들어 놓는다. 반짝반짝 불타는 은하수에 검게 탄 쭈그러진 냄비 올려놓고 보글보글 끓는 라면을 안주로 한 잔 술에 시상을 담아 세상 시름 떨쳐 본다. 달빛 내린 고요한 호수 위에 별꽃으로 흐드러져 있는 별들과 도란도란 시담을 나누며 시여를 낚는 강태공은 경이로운 대자연에 취해 하늘 향해 드러누워 반짝이는 별을 헤이며 전설의 시를 써 내려간다. 새벽 안개 자욱한 호수 위에 드리워진 형광찌는 이제나 저제나 금린되어 입질 올까 손꼽아 기다리다 깔딱깔딱 피레미 입질에 별도 달도 지쳐 잠들고 시인의 붓대도 여명에 눕는다.